세상에서 가장 마술을 믿지 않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한국, 한국 사람들 미치겠어. 내가, 내가 이 나라를 떠나야지 진짜.
바로 한국 사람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국 남자들이 정말 의심이 많은데요. 오늘은 이 두 사람에게 마술을 보여주고 놀라지 않는다면 백만 원을 주는 내기를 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 전공 팔 년차 크리에이터 만덕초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 전공 십 년차 크리에이터 원모타입니다.
스포일러를 해드리자면 이 두 사람의 모습은 곧 이렇게 될 겁니다. 마지막 마술이 가장 신기하니까 여러분도 끝까지 보시고 백만 원을 받을 수 있을지 같이 확인하러 가시죠.
혹시 라이터 있으신가요?
네.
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카드 마술 한번 해볼 텐데 한번 섞어주겠습니다. 카드를 골라주실 겁니다. 지나갈 때 아무거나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터치. 이거 마음에 드시면 그대로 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고요. 원모타임님도 지나갈 때 하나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마음에 드시면 그대로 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요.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고요. 기억하셨나요?
네.
고르신 이 카드 먼저 중간에 넣어주겠습니다. 이 카드도 중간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신호만 주게 되면 원모타임이 고르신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올 겁니다. 어떤 카드 고르셨죠?
구 클로버요.
어떤 카드 고르셨죠?
이 다이아몬드.
아, 그럼 민성님 카드가 먼저 이렇게 올라왔네요. 잘 보세요. 손 한번 주시겠나요? 이 다이아몬드. 어떤 카드 골랐다고요?
구 클로버요?
확인해 보시겠어요? 그럼 이 다이아몬드는 어디로 갔냐? 중간에서 이렇게 뒤집은 채로 나오게 되는 거죠. 괜찮으신가요?
네.
막 그렇게 신기하지는 않네요.
네, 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원모타임님이 만덕초이님의 카드에 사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크게 해주세요. 크게. 좋습니다. 만덕초이님 카드에 원모타임님의 사인이 있습니다. 펜 넘겨주시고 만덕초이님은 우리 원모타임님의 카드에 크게 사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장의 사인된 카드를 전달받았습니다. 하나로 합쳐줄게요. 여기가 만덕초이님의 사인, 여기가 원모타임님의 사인입니다. 손 한번 주시겠나요? 손 한번 주시겠나요? 제가 이 두 장을 겹쳐서 올려드릴 테니까 잘 덮어주세요.
좀 뭔가 따뜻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뭐 손이 맞닿았으니까 좀 따뜻해지겠죠.
손 들어보시겠어요? 두 장이 한 장이 됐어요. 확인해보세요. 확인해보시면 완벽하게 한 장이 되었고요. 지금까지 맛보기 마술이었는데 어떻게 참을만 하셨나요?
네, 뭐.
오, 아무런 감흥이.
별로 안 신기해.
두 번째도 카드 마술인데요. 이번엔 좀 독특한 걸 준비했습니다. 종을 들고 왔는데 이 종은 실제로 중세 유럽의 강령술에 사용되었던 종입니다. 실제로 귀신이 깃들린 종이기도 한데요. 보시다시피 뭐 보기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는 그냥 일반 종처럼 보일 겁니다. 잠시 후에 귀신을 불러볼 건데
아!
좀 놀라신 것 같은데?
아, 하품.
아, 기지가 아, 아 졸려가지고 좀 지루해가지고.
아,
놀라신 거 아니죠?
아, 뭐?
아, 씨, 졸려가지고.
평소에 귀신 믿으시나요?
아니요, 저는 전혀 믿지 않습니다.
아우,
저는 과학적으로 절대 믿지 않습니다.
아, 귀신 안 믿으신다. 저는 귀신을 항상 믿어왔거든요. 실제로 목격한 적도 있고 오늘 한번 귀신을 같이 한번 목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에 깃들린 귀신의 이름은 릴리입니다. 잠시 후에 릴리를 불러볼 텐데 그 전에 카드를 한 장 더 골라주실 겁니다. 아무 카드나 한 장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한 장만요. 합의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네.
카드 앞면에다가 사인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만덕초이님도 카드에 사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되셨나요?
네.
네.
카메라 한번 보여주시고요. 참고로 저희 짜거나 합의한 적 없으시죠?
네.
네.
제 채널에 걸고 진짜.
진짜
고르신 카드고요. 중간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섞어줄 겁니다. 직접 섞어주셔도 좋습니다.
아, 네.
네. 마음에 드시나요?
다 섞었습니다.
후, 지금부터 릴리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릴리가 아마도 현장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곳 어딘가에 있는데 이 카드를 릴리가 직접 찾아줄 겁니다. 카드를 절반 정도 나눠보시겠어요? 참고로 저희 짜거나 합의한 적 없으시죠?
아, 전혀 없습니다.
절, 절대 없습니다.
예.
만덕초이님이 종을 들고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천천히 하나, 둘 집중해서 위에 올려둘 건데 릴리가 어디에 카드가 있는지 맞춰줄 겁니다. 자, 집중할게요. 첫 번째 종이 올라갑니다. 절대로 흔드시면 안 됩니다.
네.
가만히 있으셔야 됩니다. 옆으로 이동해 볼게요. 집중하십니다. 아마도 카드가 이쪽에 있다고 릴리가 알려준 것 같습니다. 치워두고 잠깐 내려둘게요.
본인이 직접 흔든 거 아니었죠?
절대.
네 등분 하겠습니다. 다음 원모타임님이 원하는 카드 뭉치에 집중하면서 갖다 놓으시면 릴리가 어디인지 알려줄 것 같습니다. 하나씩 천천히 집중해 볼게요. 하나씩 천천히. 만약에 릴리가 있다면 고르신 카드가 어딘지 아마 알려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여기에 있다고 릴리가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총 카드가 지금 여섯 장 정도 남았습니다. 이번엔 두 분이 같이 위아래를 잡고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해 보실 겁니다. 아마도 릴리가 이곳에 있다면 고른 카드가 어디에 있는지 알려줄 것 같습니다. 지금 릴리가 알려준 카드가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카드를 확인해 보면 보다시피 사인된 카드가 아닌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떤 카드 고르셨죠?
클로버 킹 골랐습니다.
어떻게 이 라운드까지 진행하셨는데 참을만 하셨나요?
놀란 건 있었지만 참을만 했어요.
놀라면 안 되는데 놀라셨어요?
아, 놀란 게 아니라 그냥 아, 추워가지고
아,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막
혹시 귀신이 있다고 좀 혹시 믿으시나요? 아!
과학, 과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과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마지막 라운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세 개의 빈 봉투와 하나의 봉투에는 좀 특별한 걸 준비했습니다. 같이 참여할 간단한 게임인데요. 실제 대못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이게 어떠한 가짜가 아니라는 거.
진짜 놀라지 마세요. 진짜
어, 진짜 대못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카드를 예로 들어 보여드리면 카드를 이렇게 내려칠 겁니다. 근데 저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진행해 볼 겁니다. 괜찮으시겠어요?
네.
민성이 한번 해보실래요? 궁금해서.
형은 저런 거 많이 해보고 싶어요.
음, 너 민성이 아, 아 민성이가 원래
이런 거 많이 해보고 싶으셨나요?
연습을 많이 해보고 싶어요.
전번은 제가 먼저 했으니까 이번엔 민성이가 먼저 하는 걸로.
그대로 덮어주고 잠깐 제가 뒤돌겠습니다. 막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어떤 봉투에 있는지 못 찾게 말이죠. 얘네들을 이렇게 위치를 막 바꿔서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네.
보지 않겠습니다. 섞어주세요. 살포시 들어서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살포시, 제가 소리를 듣고 맞출 수도 있으니까 살포시 듣고 내려놓고 천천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대못 소리가 들릴 수도 있거든요. 다 섞으셨나요?
네.
천천히 들어서 들겠습니다. 그리고 두 분은 대못이 어딘지 알고 있으니까 두 분도 대못이 어딘지 모르게 이번엔 제가 섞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뒤돌아 주시고요.
네, 저도 섞었고요. 참고로 제가 방금 뭐 만지면서 또 어떻게 무게로 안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뒤돌고 있는 동안 딱 두 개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무게를 바꿔요.
두 번. 살포시 해주십시오. 제가 소리 듣고 맞출 수도 있으니까.
됐습니다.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제 손이 걸려 있습니다. 멈춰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멈춰.
감사합니다. 덕분에 첫 번째 봉투에는 없었습니다. 이제 삼십삼 점 삼삼 퍼센트로 확률이 올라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엔 원모타임님께서 멈춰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네. 멈춰.
여기 마음에 드시나요?
네.
참고로 이건 제가 내려칠 게 아니라 손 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손 떼주시고요. 다행히도 두 번째 봉투도 비어 있었습니다. 이제 둘 중 하나에 대못이 들어있는 겁니다. 만덕초이님 손 주시고요. 그리고 원모타임님 손 같이 위에 올려놔 주시고요.
장난치지 마세요.
두 분 다 왼쪽 오른쪽으로 가다가 괜찮은 곳에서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여기로 하시겠나요? 바꿀 기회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안 바꾸겠습니다.
손 떼주시고요. 우리 두 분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꾸셨더라면 지금까지 대못을 이용한 마술이었습니다.
그렇게 흥미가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덥긴 하네.